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부동산 바나나TV 김사장입니다. 오늘도 제주도입니다. 제 옆에 낯선 분이 한 분 계시죠? 구혜빈 아나운서 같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혜빈입니다.
아, 원래 개인기 한번 해야 되는 건데.
아, <laughs> 저 말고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집 보러 가시죠.
저희가 보여드릴 집은요. 네, 여러분 여기가 일 층 들어가는 입구예요. 저희가 들어가서 이 집에 대해서 리뷰를 계속 해드릴게요. 열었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네, 여러분 이렇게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보실 집은요, 이쪽이에요. 여기가 들어가는 현관인데 센서 등이 주간이라 안 들어옵니다, 여러분. 고장은 아니에요. 보통 현관에는 이렇게 신발장 돼 있죠. 좀 큰 수납이 될 수 있는 신발장. 여기는 팬트리였습니다. 잘 안 쓰시는 거나 뭐 보관할 거 이쪽 공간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쪽으로 가보면은요, 거실 화장실이에요. 보통의 화장실 사이즈, 세면대, 변기, 욕조까지. 욕조가 없는 데가 많죠. 혜빈이가 보는 느낌?
욕조가 있어서 반신욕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아하. 자, 이제 다음 공간을 보러 가겠습니다. 이제 작은 방 같아요. 방 사이즈는 평균 그냥 그런 룸 사이즈예요. 침대 있고 책상이나 화장대 뭐 이런 걸 놓으셔도 아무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자, 다음 방 보겠습니다. 어, 이게 통로죠. 바로 이쪽 옆에 또 방이 있습니다. 들어가서 보면은 아까 옆에 보셨던 방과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책상 놓고 뭐하고 다 된다.
음,
그리고 이쪽에도 붙박이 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요, 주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식탁이 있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놓으시고 생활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장이 있거든요. 뭐 할까? 뭐?
그냥 그릇 정리하는 곳?
아, 그릇 정리하세요.
네. 어, 뭐야?
아, 와.
여기도 팬트리가 있네요?
여기는 이제 주방용 팬트리라 그래가지고 이제 주방에서 많이 쓰시는 조리 도구 뭐 이런 것들을 싱크대에 다 수납을 못 하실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팬트리를 만들어 놓으셨겠죠.
오. 어.
그리고 여기도 이 식탁을 놓으시라고 포인트 조명을 이렇게 딱 해 놓으셨네요. 식사를 하시고 할 때 약간 감성 있게. 네, 여러분 이쪽은요 냉장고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감성.
이 냉장고는 전시 품목이기 때문에 그냥 제공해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양문형을 놓으실 수 있다. 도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은 보통 김치냉장고죠. 이 집을 만약에 분양을 받으시겠다, 여러분 말씀 잘 하셔서 얘를 혹시 모릅니다. <laughs> 드릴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이쪽에도 요게 또 뭐 도어가 하나 있는데, 아, 여기도 약간 팬트리 개념의 수납이 되겠네요.
오. 수납 공간이 되게 많, 많네요.
주방은 수납이 많은 게 좋다.
어.
이쪽에 이제 위에도 똑딱이장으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이렇게 니은자 구조처럼 돼 있는 기다란 주방이에요. 이 위에 상판은요, 여러분 인조 대리석이고요. 사각 싱크볼, 요런 게, 이런 게 좋다는 거지.
꽤 넓은 것 같은데요? 어.
굴곡진 거보다는 요런 사각볼이 좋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후드와 전기 쿡탑, 전기 오븐. 요거는 기본 제공을 해드리는 품목이에요. 위에 이제 상부장들, 하부장들 뭐 이렇게 보시면 그 전부 페트장인데요. 요즘에 많이 유행하죠. 여기 밑에는요 다 수납이고요. 전기 밥솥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요즘에 주방 등도 이렇게 매립 비슷한 느낌으로 표현을 하려고 이렇게 슬림 엣지 등을 씁니다. 깔끔하죠?
확실히 깔끔한 것 같아요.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보일러도 있고 여기 보조 싱크대도 있고 건조기, 세탁기 그렇게 있죠. 요 품목 역시 제공은 안 해드립니다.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이 집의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이 넓어요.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팔 벌려서 이렇게 해보지만 이 면적 대비 거실이 넓은 편인 거예요, 이 정도면.
오!
그리고 여기 이제 티비 이렇게 놓으시고 이쪽에 소파 놓으시고 이런 구조로 놓고 생활하시면 딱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은요, 삼성 무풍 에어컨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요. 이쪽에 지금 남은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안방 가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안방인데요. 퀸 사이즈 침대를 이렇게 배치해 놓으셨는데도요, 공간이 충분히 많아요. 자, 그리고 여기도 에어컨은 달려 있습니다.
에어컨.
안방 화장실이에요. 샤워부스 있고요. 변기, 세면대. 거실 화장실에는 욕조, 안방 화장실은 샤워부스. 여기 공간이 하나 또 있는데요. 저희가 서 있는 이 공간도 있지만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또 있어요. 옷이라든가 액세서리라든가 뭐 이런 거를 놓으시면서 생활하실 수 있는.
탐나는데 여긴?
아, 탐나.
네. <laughs> 우와, 액세서리.
아, 그리고 이, 이런 것도 있네. 그리고 여기 도가 하나 있는데요. 실외기가 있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외기 바깥에는 갤러리 창이 있어서 사용하실 때 갤러리 창을 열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전열 교환기가 있어서 내부의 순환을 계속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장치도 보이네요. 더 프리모 팔십사. 이곳은 어디냐면요, 제주시 조천읍 대흘리에 있습니다. 대흘리라 그러면 여러분 좀 낯설 수도 있습니다. 함덕 해수욕장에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그리고 여기는 프리모 팔십사라고 하는 이유가 팔십사 세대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프리모 팔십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 단지의 각 세대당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가 기본입니다. 그 안에서 A, B, C, D 네 가지 구조 타입이 있고요.
음.
그 중에 저희가 한 가지를 본 겁니다. 지금 지금 이 구조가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거실에서 주방까지 일직선으로 탁 트여 있는 구조, 이런 구조가 답답하지 않거든요. 더 프리모 팔십사의 이 입지 여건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대흘 초등학교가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스위스 마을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좀 가보시면은 또 괜찮을 곳이거든요. 대흘리도 메밀밭이 꽤 많이 있어요. 제주에는 올레길이라고 하잖아요. 좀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산책로도 있다는 거. 여러분 또 관공서라든가 마트, 기본 생활 여건에 해당하는 그런 건물들이 주변에 한 십 분 이내 거리에 다 있습니다. 프리모 팔십사 단지 앞 도로가 왕복 사 차선 공사를 진행할 예정인데 이제 도로가 넓어진다는 얘기죠. 대흘리는 이 주변에 한라산 쪽으로 조금만 더 가시면은요, 골프클럽이 많습니다. 골프장을 많이 애용하시는 분들은 가까우신 분들끼리 출자를 하셔서 쉐어하는 느낌으로 어, 이 집을 같이 이제 쓰시면 더 좋겠죠.
<laughs> 어, 좋은데요?
프리모 팔십사 단지에는요, 저희는 이 중간층 단층 구조를 보셨잖아요. 이 가장 높은 층에는 복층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락방 구조의 복층이 하나 더 있다는 점. 프리모 팔십사 단지는요, 백일 동에서 백육 동까지 여섯 개 동이 있는 단지입니다. 제가 단지를 이렇게 돌아봤는데 주차 여건 빼놓으신 것도 그렇고 단지 배열을 이렇게 해놓으신 것도 그렇고 괜찮습니다. 타선 구조로 돼 있어서 최대한 남의 집을 덜 볼 수 있는 구조, 그런 구조로 잘 돼 있어요. 가장 중요한 얘기를 이제 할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부동산 바나나에서 보여주는 이 집의 금액은 얼마냐? 분양가는요, 최저 삼억 구천서부터 오억 오천까지인데 오억 오천은 복층 세대들이 가장 비싸고요. 그냥 일반층에 있는 세대들은 최저 삼억 구천서부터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세도 있습니다. 전세 금액은 이억 팔천서부터, 복층은 삼억 오천서부터 가능하다는 거. 어떻게 여러분 가격 마음에 드시나요? 뭐 저희 의견을 또 여쭤보시겠죠. 같이 나온 우리 혜빈 아나운서의 의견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총평.
충분히 살만하다.
저희 혜빈 아나운서가 하나 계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제 의견 정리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제주에서는 프리모 팔십사처럼 많은 세대 단지가 흔하지 않다. 부지가 원체 넓은 단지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섯 개 동이나 되고 팔십사 세대나 된다는 거. 어떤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단지가 너무 많으면 복잡한 거 아니냐? 그러실 걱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부지 넓고 층은 낮습니다. 도심과 다르게 한 동당 들어가 있을 수 있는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복잡하게 사시는 그런 구조는 아니다.
네. 음.
내부 구조는 최대한 화이트 배열을 많이 넣으셔서 넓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많이 주셨다. 그리고 요즘에 건축비가 많이 비싸요.
음.
건축하신 분도 뭐 기본 옵션을 많이 제공하고 여러분께 최대한 혜택을 드리고 싶겠지만 그게 여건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도 상의하면은 뭐, 네.
아, 뭐라도 하나 더 주지 않겠냐? 그거는 뭐 와서 얘기하시면 또 모르겠어요.
끝나고 계약하기 전에 제가 말 좀 잘 해봐야겠네요.
음, 잘해봐.
<laughs> 음.
<laughs> 조천읍 대흘리에 있는 더 프리모 팔십사. 자세한 것은 설명란에도 나올 거고요. 거기 연락처가 있습니다. 문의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단지에 나와서 실물을 답사하실 때 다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